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SK하이닉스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팔월 칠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두 시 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죠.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삼십만 원을 찍고 난 이후에 조금 내려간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하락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하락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요, 계속해서 저는, 어, 발전되고 기업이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SK하이닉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직접 자료를 만들었고요. 세력 분석이 끝났고 투자 전략인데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어, 매-, 매수와 그 다음에, 어, 목표가가 궁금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어, SK하이닉스 문자 보내주십시오. 또한 저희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추천드렸던 삼기에너지솔루션스 어떻습니까? 오늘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또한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요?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또 잘 드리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 이제 보시면 현재 이제 어제 추천드렸던 삼기에너지솔루션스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죠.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추천주 받아가고 싶다면 뭐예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어, SK하이닉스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본격적인 설명을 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나왔던 이 뉴스에 대해서 주목을 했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무려 트럼프, 어, 트럼프 들어보셨죠? 트럼프가 무려 백 퍼센트의 반도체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어, 새벽이었죠. 이 서, 어, 새벽에 굉장히 큰 이슈로 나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관세 백 퍼센트 부과하면 어, 세상에 그런 미친놈은 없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웃을 일은 아닌데 정말 쓰레기는 저는 트럼프가 아니겠느냐, 그 생각이 좀 듭니다. 트럼프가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반도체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했었고요. 단 미국에서 공장을 짓기로 약속하거나 지금 짓고 있다면 관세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구체적인 부과 시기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이게 백 부과한다면 이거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반도체는 우리나라 대미 수출 품목 중 자동차에 이어서 두 번째로 규모가 가장 큰 제품이다. 실제 관세 부과되면 상당한 영향이 예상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철강과 알루미늄, 자동차에 대한 품목별 관세를 발표한 데 이어서 반도체가 의약품에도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미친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뭐 어쩌겠습니까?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우선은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입장을 얘기를 좀 했습니다. 통상 본부장의 입장인데요. 한국 반도체 관세 백 퍼센트 가능성은 낮다라고 하는 설입니다. 어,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미국이 약속한 최혜국 대우를 들어서 한국은 가장 낮은 수준의 세율을 적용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라고 돼 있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도체가 어, 백 퍼센트 관세를 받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는 이번에 협상 타결하면서 미래의 관세, 특히 반도체나 바이오 부분에 있어서는 태국 대우를 주는 걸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과연 이게 지켜질지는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트럼프 행정부가 유럽과 맺은 미유럽 협상 합의에서도 반도체 십오 퍼센트 관세 적용을 면시한 전례를 들어 반도체 최혜국 세율이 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수렴될 가능성이 크다. 일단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마라. 어쨌든 정부 입장은 이런 거고요. 만약에 정말로 관세가 백 퍼센트가 된다라고 하면 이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백 퍼센트가 부과된다라고 하면 심각한, 어, 타격을 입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국 반도체의 관세 백 퍼센트 부과, 부과하면 미국도 같이 죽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성 하이닉스 예외일 가능성 유력하다. 일단 이렇게 기사가 좀 나왔죠. 지금 보시면은 모든, 어, 반도체가 포함된 수입품에 대해서 백 퍼센트 관세 부과 얘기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 빅테크 기업의, 어, 에이아이 반도체 서버에 메모리 반도체를 대량 공급한다라고 돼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SK하이닉스 누구한테 공급합니까? 엔비디아 맞죠? 삼성전자 누구한테 공급해요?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 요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미국이 첨단 반도체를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할 수 있는 반도체 생산 라인이 현지에 부족하다. 트럼프가 미국 내 생산을 건설 중인 예외로 할 것이다 라고 돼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 관세 폭탄을 피할 수 있다. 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예요? 그래도 이 미국에 건설 중인 게 있다. 투자를 했다. 그 이야기를 어쨌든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미국이 반도체 백 퍼센트를 관세 부과할 경우 자국전자와 아이티 산업에 괴멸적 타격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 증시에서 지금 시가총액 일 위가 누굽니까? 엔비디아입니다. 이거 백 퍼센트 부과하면 엔비디아 망한다. 지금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이런 이제 취지로 좀 보시면 되는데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티에스엠씨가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기업을 본보기로 다른 글로벌 반도체 미국 투자를 유도하려는 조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반도체와 칩에 매우 높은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요. 지금 보시면 에스케이 어쨌든, 어, 이게 현실화되면은 어쨌든 미국의 빅테크 기업을 주력 고객사로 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 지역 내 매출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랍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보다도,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백 퍼센트가 되면 타격을 더 많이 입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혜국 대우가, 어, 받게 된다면 십오 퍼센트로 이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정말 최혜국 대우 십오 퍼센트를 지킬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어, 지켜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엔비디아를 놀라게 한 에스케이하이닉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세대 에이치비엠이요. 에이치비, 어, 비엠, 어, 쓰리이고요. 육 세대가 에이치비엠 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 육 세대 에이치비엠 공급 가격 칠십 퍼센트 상향 통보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공급할 차기 에이치비엠의 단가를 큰 폭 상향한 것의 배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H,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포에 대해 가지고 뭐요? 어, 여기에 대해서 가격을 올렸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마진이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일단은 에이치비엠 제조 과정이 복잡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이치비엠 쓰리는 가격 프리미엄 이십 퍼센트 출시됐으나 에이치비엠 포는 제조 난도 상승으로 프리미엄 삼십 퍼센트 오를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비엠포에 대해서는, 어, 여기에 대해서는 가격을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어, 했던 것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 가격을 올린다라고 해서 그러면은 엔비디아가 다른 회사 제품을 쓰겠는가? 저는 그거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쨌든 간에, 어, 엔비디아하고의 이 수출은 계속해서 저는 늘어날 수 있다. 아, 요런 생각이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최근에 치-, 어, 칠월 십일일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의 지지를 받으면 주가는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또다시, 어, 상승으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어, 비-, 최근에 이제 거론이 되고 있는 한미 방, 어, 한, 아니죠. 최근에 거래되고 있는 한국과 미국의 반도체 관세 이 부분만 잘 해결이 된다면 반도체 종목들은 또 호재로, 어, 또 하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이고 그 중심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앞장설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에이아이 시대로 가기 때문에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요. 매출과 영업이익 마진율 모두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SK하이닉스 뭐요 주가 빠지면, 어, 모아갈 필요성은 있다. 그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혹시라도 SK하이닉스 나도 이 종목 가지고 있는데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다. 공일공 팔이구팔 일칠육일 SK하이닉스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